네, 에이케이에이 진상이라고 하죠.
그런 분들은 대부분 어딜 가도 계시고요.
그쵸.
하나를 꼭 집어 말한다면?
예, 뭐 가끔은 그런 경우도 있어요. 집어넣을 공간이 없는데 자꾸 뭘 넣어달라고.
아, <laughs> 롤에 안에 뭐가 하나 더 꾸역꾸역.
예, 작은 가, 예, 가뜩이나 작은 롤에 뭐 나노 단위로 가루를 만들어서 넣을 수도 없고.
그러네요.
예.
그렇네요.
대박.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K나다 문화를
케이나다야. 여러분의 안방까지 캐리해드리는
캐리컬쳐 시즌투의 꿀잼 캐리 차나.
꿀정보 캐리 소은.
서명환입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서 저희가 직접 만들어 본 스시를 오늘은 좀 시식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 텐데요. 네, 그럼 지금 바로 먹어볼까요?
근데 뭐부터 먹지? 너무 맛있겠다.
그러니까 다 맛있을 것 같아. 뭐부터 먹지?
아, 나 일단 너무 기-, 기운 빠져.
어, 저도 기운이 좀 빠지니까 <laughs> 장어로 기운을 좀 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야. 음, 음. 음. 음.
이거 맛있어.
네.
너무 맛있어요.
남자한테 좋은 것 같아요. 네, 드세요.
음.
네, 제가 했나요? 재료가 했지.
아, 저 궁금한 거 있는데 장어가 정말 남자 스태미나에 좋아요?
뭐, 뭐. 음, 제가 먹어보고 힘을 써본 적이 없어서.
<laughs> 너무 뭔가.
네.
스시가 의외로 칼로리가 높잖아요, 그쵸? 근데 아까 만드시는 거 보니까 배합초에 설탕을 좀 많이 넣더라고요.
단맛을 내기 위해서 좀 많이 들어가는 편이죠.
듣고 보니 너무 걱정이 되네요. 저의 이런 걱정을 덜어줄 무언가가 지금 필요해요.
그래서 나왔습니다.
짜란! <laughs> 네, 시네트롤을 <laughs> 먹어보려고 하는데요.
<laughs> 그래서 스시를 이제 막 먹을 생각을 하니까 이제 보면 나쁜 지방이 엄청 쌓일 것 같아요.
나쁜 지방? 그게 무슨 말이에요? 뭐 우리한테 나쁜 지방, 좋은 지방이 뭐 따로 있나요?
어, 보통적으로 이제 나쁜 지방이라고 하면은 이제 흰색 지방, 백색 지방이라고 몸에 살을 찌게 만드는 지방이에요. 근데 이제 좋은 지방은 갈색 지방이라고 몸에 열량을 좀 더 태워주고 살을 빠지는 데 도와주게 해준다는 지방이라고 합니다.
아,
그래서 보통 사람들 중에 갈색 지방이 많을수록 몸이 마른다고 해요.
아, 그러면은 같은 지방이라도 갈색 지방이 많으면 좋겠네요.
네, 당연하죠. 그래서 시네트롤의 장점은 백색 지방을 갈색 지방으로 바꿔주는데 엄청 빠른 효과를 준다고 해요.
네, 여러분들도 신진대사를 높여서 탄탄하고, 어, 건강한 몸이 되고 싶다면 이 시네트롤 구글 and 네이버에 검색해주세요.
아, 근데 그거 아세요? 되게 스시집에 한국 사장님도 많고 한국인 종업원도 많은 거?
아, 저도 여기 와서 놀란 게 한국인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스시집에. 옛날에도 그랬나요?
제 기억상 제가 처음 십일 년 전에 왔는데 그때부터 좀 많았던 것 같아요.
어,
그 저도 뭐 들은 거고 그리고 뭐 이렇게 느끼는 걸로는 직종이 비자나 뭐 영주권 쪽이 많이
연결이 되어 있어서.
예, 도움이 되고 했으니까 좀 더 사람들이 활발하게 일을 시작하고 또 이제 장사도 많이 하시고 그렇게 하지 않았나 생각하는 바입니다.
음. 아, 그래서 제 느낌인지는 모르겠는데 밴쿠버의 스시 레스토랑은 거의 한국인들이 꽉 잡고 있는 그런 느낌이 들어요. 근데 반면에 이제 오리지널 이제 국가인 일본인들은 한국인에 비해서 그렇게 많이 없는데 왜 그런 걸까요?
일본 사람들이 전통적으로 해왔던 스시보다 한국인이 여기서 이제 Canadian들이 원하는 입맛을 캐치해서 바꾼 게 굉장히 선호하게 되는 이유가 아닐까 싶어요.
음. 아, 근데 여기는 이제 퓨전족이 많기 때문에 한국인들이 좀 더 많이 늘어나고 일본인은 그에 비해서 약간 좀 없는 편이다. 이렇게 정리를 할 수 있겠네요.
네.
그래서 그런지 일본에서 먹는 스시랑 밴쿠버에서 먹는 스시랑 약간 맛이 다르기도 하더라고요.
너무 달라요. 생긴 것도 좀 다르고 올라, 생선 올라가는 크기랑 두께도 많이 다르더라고요.
아무래도 활어를 많이 쓰니까 일본 같은 경우는 이제 활어 쪽이 더 많고요. 여기서 유통할 수 있는 게 생물은 할 수, 하기가 힘들기 때문에 예.
음, 한계가 있어서. 음.
그래서 이제 가공되거나 얼려져 있는 조림이 되어 있는 식품 쪽을 많이 쓸 수밖에 없어요.
음.
아, 그래서 이제 가공된 쪽으로 좀 더 이제 퓨전으로 발전해 나가는 거네.
그렇죠.
아, 그리고 셰프님 제가 놀란 게 캘리포니아 롤이 캐나다, 그것도 밴쿠버 출생? 출신이라고 해요. 일본에서 밴쿠버로 이민 온 히데카즈라는 분이 현지인의 입맛을 고려해서 만든 롤이 지금의 캘리포니아 롤이라고 하더라고요. 아니 근데 저는 여기 와서 느낀 좀 특별하고 특이한 점 중에 하나가 롤이나 스시 이런 데다가 좀 지역 이름? 이런 거를 붙이는 문화가 있는 것 같더라고요.
솔직히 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약간 밴쿠버가 이런 지역 지역에서 이름 따서 이름 뭐 만드는 거 좋아하는 것 같아요. 캐나다 자체가.
맞죠? 응. 다른 미국 같은 이름. 맥주도 그렇잖아요. 맥주도 보면은 다 지역 이름이 있고 약간 여기만의 특이한 문화라, 문화인 것 같아요.
한국도 있어요. 춘천 닭갈비 유명하잖아요.
네, 춘천 닭갈비, 그다음에 뭐, 예.
그래서 한국은 약간 한국 지역의 이름을 떼오잖아요.
음, 맞아요, 맞아요.
자기네가 원조다.
그러네. 근데 여기는 막 미국 거, 응?
네, 네. 근데 자기가 원조라는 얘기는 안 하는 것 같아요. <laughs>
어, <laughs> 맞아요. 그리고 저는 여기 왔을 때 니기리라는 말은 처음 들어봤거든요. 그래서 너무 헷갈렸어요. 한국에서는 보통 이제 그 밥초 위에 생선이라고 하죠. 그거 올린 거를 스시 아니면 초밥이라고 하잖아요. 근데 여기는 니기리라고 하더라고요.
초밥을 스시라고 하는 게 맞고요.
아,
근데 생선을 올린 초밥을 니기리 스시라고 하는 거예요.
니기리 스시인데 그게 짧아져서 그냥 니기리가 된 거군요.
예, 앞에 니기리만 쓰는 거고 뒤에 스시라는 게 다 붙는 거고요.
음.
또 이제 다른 메뉴 중에 이제 어, 조그맣게 재료 하나만 들어가거나 이렇게 해서 나오는 롤이 있는데 마키라고 하거든요.
네. 네.
그건 이제 마키 스시.
음. 마끼 스시?
예, 이런 식으로 스시라는 게 원래 초밥 뒤에 붙더라고요.
음. 음.
밴쿠버에서 이제 오 년 동안 스시를 하셨잖아요. 그러면서 이제 여러 분류의 사람들을 만나셨을 거고, 이제 여러 사업장을 가셨을 텐데, 이제 그 다니시면서 이제 만났던 특- 기억에 남는 특이한 손님이라던가 있었나요?
네, 에이케이에이 진상이라고 하죠. 제이에스.
어, 그런 분들은 대부분 어딜 가도 계시고요.
그쵸.
하나를 꼭 집어 말한다면?
예, 뭐 많아요. 이제 뭐 아보롤에 아보를 빼달라 이런 경우도 있었지만,
그럼 뭐를 먹죠?
<laughs> 그럼 뭐를 <laughs> 먹죠?
<laughs>
아 그래서 이제 만드는 사람 입장에서는 물어봐요. 이거 진심이냐고.
아.
아보롤에 아보를 빼면 밥이야.
음. <laughs>
그걸 왜 사다 먹어? 이런 얘기를 했는데 다시 물어보면 이제 아, 아보가 아니라 다른 경우일 경우가 많고요.
음, 음. 아, 실수였구나. 음.
가끔은 그런 경우도 있어요. 집어넣을 공간이 없는데 자꾸 뭘 넣어달라고.
아, <laughs> 롤에 안에 뭐다 하나를 꾸역꾸역.
예, 작은 가, 예, 가뜩이나 작은 롤에 뭐 나노 단위로 가루를 만들어서 넣을 수도 없고.
음.
그러네요.
예.
그러네요.
대박이다. 제가 스시 레스토랑에서 알바했을 때는 약간 그런 분도 있어요. 자기가 무슨 밥 알러지가 있다고 뭐 안에만 달라는 분도 있었고, 응, 무슨 거기 무슨 알러지가 있어요.
네? 밥 알러지요? <laughs> 근데 스시집에 역시 세상은 넓고 다양한 사람은, 사람은 다양하네요. 그 셰프님이 이제 스시 셰프님으로 일을 하시면서 저희한테 추천해 주시는 최고의 가성비 메뉴가 있다면 뭐를 마지막으로 추천을 해주시겠어요?
일단 사시미를 좋아하는 분들은 이제 찌라시 돈부리 같은 이제 생선이 종류별로 올라간 돈부리를 추천하겠고요.
찌라시 돈부리?
롤에서는 이제 알래스카 롤이 제일 나은 것 같아요. 가격이 저렴한 편인데도 살몬이 들어가고요.
맛있고? 음흠.
아, 그쵸.
거기에 이제 소스도 따로 나오게 할 수 있고요.
아보카도도 들어가고. 음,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스시집에 가서 가성비 높은 메뉴를 먹고 싶은 분들은 찌라시 돈부리랑 알래스카롤 요걸 기억하시면 되겠네요.
네, 오늘 이렇게 서명환 셰프님과 함께 맛있는 스시를 직접 만들어보고 먹어봤는데요. 여러분들이 이제 집에서 같이 해보시고 예, 이제 맛있게 드셨으면 좋겠어요.
<laughs> 네, 비록 셰프님 혼자 하셨지만 그걸 하는 거를 보고 그쵸, 그래서 오셨죠.
아, 아 정확한 지적 고마워요. 아, 왜 참, 참느라 힘들었네.
<laughs> 본인 혼자 하셨지만 그래도 그걸 보고 우리가 따라할 수 있거든요. 그런 쉬운 레시피들만 골랐어요. 셰프님 오늘 저희랑 함께한 시간 어떠셨나요?
재밌었고요. 처음 해보는 거라 낯설기도 하고 뭐 미흡한 점도 많았던 것 같아요.
아, 아니에요. 너무 완벽했습니다.
아유, 아유, 옆에서 다들 열심히 도와주셨고 고생들 많이 하시고 어, 수상소감 같은데.
맞아요. 음.
맞아요. 수상소감 좋네요.
네.
<laughs>
어, 오늘 이렇게 와주셔서 그 다음에 혼자 다 스시를 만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네, 그럼 저희 다음 시간에도 좀 더 유용한 정보와 회사 돈으로 flex한, flex할 수 있는 것들을 가지고 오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나 혼자 안녕. 같이 해줘. 안녕. 소리 내줘. 안녕.
사랑해요. 연락가 중계.
우리의 이 촬영에 온 이유이기도 합니다. Open together. 했어. 어!
Salty, salty.